위아래로. 그렇지. 자, 앞으로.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자, 이제 서면서 서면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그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박수! 짜라짜라짜라짜 짜라짜라짜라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왼손은 온, 접고, 왼손 가위, 오른손은 온, 접고.
왼손 원, 왼손 가위, 오른손 원, 왼손 가위.
이 사람들이 말이 정신 차려. 오른손부터 다시 한번 시작.
오른손 가위, 왼손 원, 접고. 왼손 가위, 오른손 원, 접고. 오른손 가위, 왼손 원.
자, 여러분들이 하면서 느끼는 것은 말하는 게 훨씬 더 힘들다는 거예요. 그냥 올리는 건 쉬운데 이거 말할 때 오른손 왼손 말하는 게요 되게 신경을 많이 이 자극해요. 그래서 훨씬 더 어렵게 신경을 더 운동시킬 수 있도록 저희가 해드리는 거예요. 그냥 한 게 아니라 수없이 하다 보니까 이게 처음부터 우리도 오른손 가위 했겠어? 그냥 하다가 했겠지. 그러니까 수없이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더 낫구나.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오른손부터.
오른손 가위, 왼손 원, 접고. 왼손 가위, 오른손 원, 접고. 오른손 가위, 왼손 원, 접고. 왼손 가위, 오른손 원, 접고. 오른손 가위, 왼손 원, 접고. 왼손 가위, 오른손 원,
자, 동시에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없잖아. 시작! 하나, 그렇지. 하나, 둘. 봐봐, 이 언니는 쌍권총을 빼가지고 하나, 둘. 총 맞았잖아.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우. 하나, 둘.
하나, 둘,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봐봐요. 여기에서요 응용을 할 수 있어요. 응용. 제가 아까 우리 뇌는 새로운 걸 좋아한다고 그랬죠. 자, 조금만 변화에 어떻게 반응하는지.